반갑습니다. 급등 코인만 물어뜯는 도베르만입니다. 현재 시간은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열한 시 삼십삼 분이고요. 오늘도 무조건 수익 나는 종목 준비했습니다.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십이월 이십육일 지난주 목요일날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종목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방에서는 더 많은 급등 코인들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하이브였습니다. 그리고 당장 어제였죠. 타점 잡아드린 지 단 삼 일 만에 시세 분출 뿜어주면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정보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딱 어깨 부근에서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권에 입장하신 겁니다. 지난주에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딱 사 일 전에만 입장하셨다면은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바로 가져가신 겁니다. 그 외에도 보시는 것처럼 에이브, 유엑스링크, 수이, 스테이터스, 세타토큰, 무브먼트 등등 수많은 종목들이 전부 다 큰 수익 중입니다. 이번 주도 다양한 급등 종목들 적극적으로 매수 들어갈 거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빠르게 입장해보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타점만 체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은 게임빌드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게임빌드 매수 들어가시면 되고요. 정보방이 빠르게 들어오신 분들은 이렇게 저와 함께 실시간 매수도 들어갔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길 수 있는 매도 구간까지 전부 잡아드렸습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일봉 차트로 볼게요. 십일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형성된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위쪽으로는 구 점 이 매물대 저항을 받아주면서 전형적인 ascending triangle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패턴의 고유한 특징으로는 현재 게임빌드와 마찬가지로 추세선과 매물대 사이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매우 높은 확률로 수렴의 끝에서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게임빌드 차트가 정확하게 ascending triangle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매물대 저항을 받고 하락이 나올 때마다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주었기 때문에 수렴의 돌파는 시간 문제인 거죠. 그리고 캔들 아래쪽에 있는 모든 이평선들 또한 고르게 정별되면서 게임빌드 추가 폭등의 강력한 상승 단서가 되어주고 있는 거예요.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으로도 살펴볼게요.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장기 상승 추세선을 따라 꾸준히 저점을 올려주다가 일시적으로 하락 이탈이 나왔지만 다시금 추세선 위쪽으로 안착한 모습 보이실 텐데요. 왜냐하면 해당 추세선은 아래쪽으로 이탈할 때 발생된 매도 거래량보다 위쪽으로 안착할 때 제일 많은 양봉 거래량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가속화된 지금 시점에서 게임빌드는 이백 일 장기 이평선을 넘어 주요 매물대까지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강력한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뚜렷한 상승세가 나오지 않고 있는 지금의 알트코인 시장에서 게임빌드는 절대로 놓쳐선 안 되는 역대급 폭등 직전의 코인인 겁니다. 하지만 지금 시청해주신 영상만으로는 시장 유동성에 맞춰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달아둔 겁니다. 그럼 빠르게 오늘 밤부터 역대급 폭등 나올 게임빌드의 매도 타점과 추후 대응법들도 꼭 정보방을 통해 전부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게임빌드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